우체국 에프씨 학교를 소개합니다. 최종 필기 시험과 최종 면접을 통과한 자만이 우체국 에프씨가 될 수 있습니다.
우체국 보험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십 년 만기 상품만 있다. 아니야. 십 년 만기 포함해서 종신형, 백 세 만기까지 다양하게 제공 중. 보험금 지급 관련 민원이 많다. 이십 년도 생보협회 공시자료 기준 보유계약 십만 건당 민원 건수는 생보사 이십사 사 중 십육 위로 낮은 편이야. 이 번도 틀렸어. 그 다음 삼 번. 우체국 보험도 민영생보사와 동일하게 갱신형, 비갱신형 상품을 운영한다. 삼 번이 정답이야.
이송경 씨, 우리 우체국 보험의 보장 범위에 대한 질문을 해볼게요.
네. 우체국의 모든 암보험은 유방암, 생식기암을 일반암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뇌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은 우체국 보험에서 보장하나요?
우체국 백세 건강보험, 우체국 통합건강보험, 우체국 온라인 삼 대 질병보험에서 뇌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을 보장합니다.
우체국은 전국 어디에나 가까이 있어 접근성이 뛰어나지만
최근 고객 편의를 위해 비대면 보험금 청구 채널을 확대 중입니다. 우체국 보험에 대한 바로 알기.
우체국 에프씨와 함께하세요.
오케이.